안녕하세요, 꼴레르입니다. 겨울 데일리룩 신상 소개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자, 오늘의 아이템 만나볼까요? 배색 폴라입니다. 텐셀 목 소매로 부드럽고 기모 안감으로 포근한 폴라티예요. 컬러 소개할게요. 컬러는 그레이, 밤색, 베이지 세 가지예요. 그레이는 모던한 만능이고 베이지는 포근하고 세련된 느낌이에요. 매력 포인트 알려드릴게요. 자연스러운 배색으로 세련된 포인트, 가슴 절개선, 옆트임으로 활동성 up, 기모 안감으로 겨울 내내 따뜻해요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오늘 배색 폴라 어땠나요? 겨울룩에 포근함 더할 이 아이템 놓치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꼴레르였습니다. 안녕. 이런 영상도 있어요.